제한된 시간 안에 끝내야 하는 콘텐츠를 보다 보면 화면에 이런 타이머가 보일 때가 있죠. 이 기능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단 몇 분만 투자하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사용할 영상을 시퀀스에 불러온 다음 조정 레이어를 추가해서 비디오 2 트랙 위에 올려주세요. 그 다음 효과 탭에서 메타데이터 및 시간 코드 각인을 검색해서 조정 레이어에 적용합니다. 이제 크기와 위치를 적절히 조절하고 선 1의 메타데이터 항목을 시퀀스 타임코드로 변경해주세요. 이렇게 설정해두면 영상 클립이 바뀌더라도 시퀀스 시간에 맞춰 타임코드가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다음으로 배경에 깔린 검은색을 없애고 싶다면 불투명도를 0으로 낮추면 되고요. 반대로 강조하고 싶다면 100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정보를 넣고 싶을 땐 선 2에서 메타데이터 활성화를 통해 영상 클립 이름, 프레임 속도 등 다양한 정보를 화면에 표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임코드 앞에 표시되는 시간이나 분 표시를 지우고 싶다면 다각형 마스크 도구를 사용해 삭제하고 싶은 부분을 가린 뒤 반전된 체크박스를 선택하면 원하는 영역만 남길 수 있습니다. 어때요? 타이머 만드는 법 어렵지 않죠? 제가 효과를 검색할 때 쓰는 이 기능이 궁금하시다면 채널에 있는 이 영상을 클릭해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